보기만 해도 오줌 저려.
어, 뒤로 가기 못해, 아, 하지 마시고.
Life, fashion, love. Life, fashion, love. Life, fashion, love.
안녕하세요. 지하철 탈 거예요. 오랜만에 지하철 타서 좋다. 엄마 앞에 넘어지지 않게 조심해.
뭐야?
거린다. 교통수단 지키기. 교통사고 나면은 삐뽀 삐뽀. 오랜만에 탄다.
설레요?
아, 오랜만에 타니까 엄청 설레.
얼마나 설레? 진짜?
아,
그래도 차 타고 다니는 게 편하지 않아?
아니야, 지하철이 더 좋아.
그래. 너 지하철만 타고 다닐 때는 차 타고 싶다 그랬잖아.
지금 차 너무 많이 타서 지하철이 그리워. 언니가 나와줘. 아빠 저기 바퀴가 달려있어. 근데 서브웨이는 그거 샌드위치 파는 데잖아. 저거 이제 무더기 되는 거네. 카메라 따라갈 거야. 야, 여러분 저랑 언니 많이 닮았나요? 나는 안경을 안 쓴 게. 아우.
안 쓴 게 이거 <laughs> 사투리 아닌가요?
저 자다가 일어났어요. 엄마 내가 몇 분에 잤더라?
그래서 자국나 있어요.
아니 누나 말이야 괜찮아.
아우.
아, 팔 아파. <laughs> 아, 살려주세요.
예.
<laughs>
알려드리지 않을 겁니다.
으악.
어, 가자. 여기 씨엔타워 써있어? 여기는 유니온역 서쪽이에요. 서쪽에는 토론토 시내와 토론토 피어스 국제공항을 잇는 유니언 피어스 급행이 운행하고 있어요. 이곳은 스카이워크를 통해 진입이 가능해요. 씨엔타워의 높이는 오백오십삼 미터 정도고 온타리오주 토론토의 중심부인 다운타운 지역에 있어요. 대한민국에 있는 롯데월드 타워가 백이십삼 층, 높이가 오백오십오 미터니까 씨엔타워가 얼마나 높은지 감이 오시죠? 씨엔타워 건물 위로 올라가면 토론토 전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전망대가 있고요. 맑은 날이면 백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나이아가라 폭포도 보인대요.
상어는 이 빠진 정도 세래요.
아니야.
상어는 착하거든? 상어 앞니 빠졌어.
민니 민니 빠지.
알라리 깔라리 윈이 빠졌대요.
아니야, 놀면 안 돼.
엄마 보기만 해도 오줌 저려.
역시 토론토 중심부 다운타운답게 엄청 복잡하고 화려해요. 밤문화 즐기러 나온 사람들도 많은데 보통 던다스역, 퀸역, 킹역, 유니온역에 놀만한 데가 많다고 하니까 토론토의 밤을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방금 말씀드린 역을 중심으로 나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하키 경기가 있는 날이라 사람들이 엄청 많고요.
팝콘 냄새.
하키에 관심이 없었는데 여기 오니까 경기를 한번 보고 싶네요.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길을 잃었다.
큰일 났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다.
우리 거지 되는 거야?
아니. 뭐야, 냄새. 프랑스 냄새인데.
So it's so crazy, like
Continue.
yesterday, well, so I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 구독 꼭 눌러주세요.
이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분들께는 캐나다혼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